문제 해결을 위해 어떤 큐씨 도구를 활용했나요?
큐씨 칠 도구와 신큐씨 칠 도구를 통해 문제를 체계적으로 분석하고 해결할 수 있습니다. 큐씨 칠 도구는 채, 히트, 파층, 그산, 체크시트, 히스토그램, 특성 요인도, 파레토 차트, 층별 그래프, 산점도가 있습니다. 체크시트는 데이터를 수집하고 기록하는 데 사용되며 히스토그램은 데이터의 분포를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특성 요인도는 문제 원인을 체계적으로 분석하고 파레토 차트는 문제의 주요 원인을 파악하는 데 사용됩니다. 층별은 데이터를 그룹으로 나눠 분석하는 도구입니다. 그래프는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표현합니다. 산점도는 두 변수 간의 관계를 시각적으로 나타냅니다. 신큐씨 도구는 친, 연, 계, 에, 매, 매, 피, 친화도, 연관도, 계통도, arrow diagram, 매트릭스 도법, 매트릭스 데이터 해석법, 피디피씨법이 있습니다. 친화도는 아이디어나 데이터를 그룹화하여 구조화합니다. 연관도는 문제 간의 상호관계를 시각적으로 나타내고 계통도는 목표와 수단을 계층적으로 구조화합니다. Arrow diagram은 프로젝트 일정 계획을 시각적으로 나타냅니다. 매트릭스 도법은 요소 간의 관계를 매트릭스로 나타냅니다. 매트릭스 데이터 해석법은 매트릭스 도에 있어서 여러 요소 간에 존재하는 관계의 정도를 수량화하는 방법으로 신큐씨 칠 도구 중 유일한 수치 데이터 해석법입니다. 피디피씨법은 문제 해결 과정을 시계열적으로 나타냅니다.